안녕하세요. MC 아리입니다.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19에 대한 국민 여러분의 오해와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복지부가 직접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의료인력 감염 예방에 대해 2020년 4월 6일 기준으로 복지부가 직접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함께 보시죠. 의료인분들의 헌신과 희생이 더해져서 지금의 대한민국이 코로나19 대응에 앞장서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의료인분들의 코로나19 감염을 막기 위한 대책은 마련돼 있는 건가요? 의사, 간호인력, 임상병리사, 방사선사 등 다양한 직종의 의료인력이 현장에 파견되어 코로나19 확진자를 치료하고 방역활동 지원 등에 힘쓰고 계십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코로나19 최일선에서 애쓰시는 의료인분들이 더 안전한 환경에서 더 건강히 근무하실 수 있도록 의료인 감염 예방 대책을 마련했는데요. 우선 환자의 의료기관 진입 관리를 강화합니다. 가벼운 감기 환자나 만성질환자는 전화 상담 처방, 대리 처방 등의 비대면 진료를 적극 활용하도록 할 계획이고요. 폐렴, 발열 등의 유증상자는 의료기관에 진입하기 이전에 진단검사를 실시하고 응급실은 사전 환자 분류소와 격리 진료구역을 마련해서 환자를 중증도에 따라 나눕니다. 의료기관 내에서의 감염 예방을 강화하기 위해서 내원하는 환자의 코로나19 발생 지역 방문 이력이나 확진자 접촉 여부 등의 정보를 의료기관에 지속적으로 제공하고 방역 물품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계획입니다. 더불어 선별진료소, 확진자 치료기관, 국민안심병원 등에서는 드라이브스루, 환자와 의료인의 동선 구분, 이동형 음압기 지원 등을 통해 의료인의 감염을 최소화할 수 있는 지침을 마련해서 적용합니다. 여기에 의료기관 자체적으로도 감염에 대응해 나갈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어야겠죠. 이를 위해 감염 예방 컨설팅과 자문활동을 추진하며 종합병원의 경우 감염병 예방관리 실태조사를 통해 환경 개선이 이루어지도록 할 예정입니다. 또 중소병원, 요양병원, 정신병원의 감염 예방을 위해 지역별로 감염병 전문 자문단을 구성해서 1대1 감염관리 자문도 추진하고요. 선별진료소와 확진자 치료기관을 대상으로 의료인 감염 예방 교육도 실시할 예정입니다. 그럼 코로나19로 피해를 입은 의료기관에 대한 지원도 있나요?
정부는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의료기관에 재정적, 행정적으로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의료기관 지원 패키지를 추진합니다. 의료기관 지원 패키지는 코로나19 위기에 따른 재정 감소를 감안한 건강보험 지원과 감염병인 코로나19 치료를 위한 신속한 예산 지원, 코로나19로 경영이 어려운 의료기관을 위한 손실보상과 융자 지원을 포함하는데요. 우선 의료기관이 재정 부담을 덜고 코로나19 치료에 집중할 수 있도록 288개 의료기관에 376억 원의 건강보험을 선지급하고요. 건강보험료 청구부터 지급까지 22일이 걸리던 기간을 10일로 단축합니다. 또한 코로나19 중환자 치료에 사용되는 음압격리실과 중환자실의 보험 수가를 인상했고요. 생활치료센터 입소 환자 치료에 건강보험과 진료비를 지원하고 요양병원 격리실 입원료의 급여 기준을 확대합니다. 뿐만 아니라 선별진료소와 감염병 전담병원, 방역물품, 의료인력 인건비 등 코로나19 치료에 필수적인 비용은 신속히 지원하고 정부의 코로나19 대응 조치로 인해 의료기관에서 손실이 발생한 경우 7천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서 손실보상할 예정인데요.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지정돼서 환자를 제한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어 손실이 더 큰 의료기관들의 경우 빈 병상에 대한 손실까지도 보상할 계획입니다. 더불어 코로나19로 경영에 어려움을 겪는 의료기관을 대상으로 융자도 지원하는데요. 4월 16일까지 의료기관 긴급지원자금 융자 신청을 받고 총 4천억 원의 규모 내에서 전년 대비 매출이 감소한 모든 의료기관을 대상으로 이르면 4월 23일부터 경영안정융자 지원을 할 예정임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의료진들이 코로나19 진료 현장에서 누구보다 힘겨운 시간을 보내면서도 각자의 위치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해주고 계십니다. 그 어느 곳보다도 치열한 현장에서 밤낮으로 사투하고 계실 의료인 여러분들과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전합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각자의 위치에서 사회적 거리두기에 적극 동참해 주시길 바라며 대한민국이 코로나19에 맞서는 이 한 걸음 한 걸음에 힘을 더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정부도 코로나19의 조속한 극복을 위해 더욱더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실 이야기들 꼼꼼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